일리아스 여덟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에오스가 동을 밝히고 나자 올림포스에서는 신들의 회의가 열렸습니다. 제우스는 자신의 일이 빨리 끝낼 수 있게 모든 신들에게 그리스 측이나 트로이 측이든 어느 쪽도 돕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만약 돕다가 발각되면 타르타루스로 내쫓거나 밧줄에 매어 하늘에 달아놓겠다고 엄포를 놓았죠. 그러고는 자신의 전차를 몰아 이다산의 가르가론 봉우리에 자리 잡고 트로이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가르가론은 그의 신전이 있는 성역이었죠. 아침부터 그리스군과 트로이군의 전투가 벌어졌고 대등한 싸움이 한낮까지 이어졌습니다. 해가 중천에 왔을 때 제우스는 황금 저울을 들고 트로이인들의 운명과 그리스인들의 운명을 저울질했습니다. 그리스인들의 운명의 추가 아래로 가라앉았죠. 저울의 접시가 아래로 향한다는 것은 그것의 운명이 죽음을 향한다는 뜻입니다. 아래에는 지하세계 타르타로스가 있으니까요. 구경만 했던 제우스가 기다렸다는 듯 전투에 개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스 진영으로 천둥과 벼락을 내려쳤죠. 그리스군은 충격과 공포에 사로잡혀 다들 버티고 서있지 못하였습니다. 싸울 의지를 잃고 달아나기 바빴죠. 그런 중에 네스토르는 곤경에 처했는데 그의 말이 파리스의 화살에 급소를 맞았기 때문입니다. 말은 고통으로 주위를 뒹굴며 다른 말들과 병사들의 전열을 엉망으로 만들었죠. 네스토르가 전차의 줄을 끊어 수습을 하려는 사이 헥토르가 전차를 몰고 달려왔습니다. 디오메데스가 이를 보고 오디세우스에게 같이 버티고 서서 헥토르를 물리치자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오디세우스는 듣지 못하고 함선들 쪽으로 달아나 버렸습니다. 디오메데스가 혼자 달려가 네스토르를 자신의 전차에 오르도록 하였습니다. 디오메데스의 전차를 끄는 것은 첫날 전투에서 아이네이아스에게 뺏은 말들로 제우스가 트로스에게 준 신마의 혈통을 이은 말들이었죠. 두 사람은 대담하게도 후퇴하지 않고 헥토르에게 전차를 몰아갔습니다. 디오메데스가 먼저 창을 던졌습니다. 창은 헥토르를 피해 그의 전차를 몰던 에니오페우스의 가슴을 때려 전차에서 떨어뜨렸죠. 헥토르는 전우의 죽음에 속상했지만 아르케프톨레모스에게 대신 전차를 몰게 하여 전투를 이어갔습니다. 제우스는 아직 후퇴하고 있지 않는 디오메데스의 전차 앞 땅바닥에 번개를 내리꽂았습니다. 말들도 겁을 먹었고 네스토르도 마음이 졸아들며 고삐를 늦췄죠. 네스토르는 제우스의 뜻이라며 말을 되돌려 도망치기를 권했습니다. 디오메데스는 자신이 겁을 먹고 도망갔다고 헥토르가 떠벌릴 것을 생각해 도망치기를 주저하였는데 네스토르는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을 거라며 그를 안심시켰고 둘은 말을 돌려 달아났습니다. 헥토르가 둘을 쫓으며 업신거리는 말을 퍼붓자 디오메데스는 세 번이나 정면으로 싸울지 고민하였는데 그때마다 제우스는 천둥소리를 내어 경고의 징표를 보내었습니다.
헥토르는 훌륭하다고 소문난 네스토르의 황금 방패와 헤파이스토스가 만든 디오메데스의 가슴바지를 뺏어 손에 넣을 것이고 호화 방벽을 넘어 그리스인들의 배에 오르겠다고 큰소리쳤습니다. 이 말을 들은 헤라가 분노로 올림포스가 흔들린 정도로 몸을 떨었고 포세이돈에게 어떻게든 해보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포세이돈은 제우스에게 맞서기 싫다며 몸을 사렸죠. 그러는 중에 그리스군은 방벽 안으로 밀려나 갇히게 되었고 더 밀리면 배마저 불타고 부서질 것 같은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아가멤논은 함선들의 정중앙에 위치한 오디세우스의 배에 올라 그리스군을 독려하고 눈물을 흘리며 파멸을 당하지 않게 제우스에게 빌었습니다. 제우스는 그를 불쌍히 여겨 그리스군이 파멸만은 당하지 않게 약속했습니다. 징표로 어린 사슴을 움켜쥔 독수리를 보내 그리스인들이 그에게 제사를 바치던 제단에 떨구었습니다. 제우스의 목적은 그리스군을 적당히 지게 만들어 아킬레우스의 명예를 되살리는 것이었지 그들의 완전한 패배가 아니었죠. 그리스인들이 제우스의 징표를 보고 투지를 일으켰습니다. 디오메데스가 맨 먼저 방벽 안에서 말을 몰아나왔고 아겔라오스를 죽였습니다. 아가멤논과 메넬라오스, 두 아이아스, 이도메네우스와 메리오네스, 에우리필로스가 차례로 달려나왔죠. 아홉 번째로 테우크로스가 나와 화살을 날렸고 그때마다 트로이 전사가 하나씩 죽었습니다. 테우크로스가 화살을 쏜 후에는 매번 아이아스가 그의 커다란 방패로 몸을 가려주었죠. 오르실로코스, 오르메노스, 오펠레스테스, 다이토르, 크로미오스, 리코폰테스, 아모파온, 멜라니포스를 차례로 땅에 눕혔습니다. 테우크로스의 활약에 고무된 아가멤논이 트로이를 함락하면 자신 다음으로 여인이건 말이건 전리품으로 고르게 해주겠다고 말하며 격려했습니다. 테우크로스가 다음으로 노린 사람은 헥토르였습니다. 그러나 화살은 그를 피해 프리아모스의 다른 아들 고르기티온이 맞았습니다. 테우크로스는 또 다른 화살을 날렸지만 이번에도 빗나가 전차를 끌던 아르케프톨레모스를 맞추었습니다. 헥토르는 근처에 있던 아우 케브리오네스에게 전차의 말고삐를 맡기고 자신은 전차에서 뛰어내렸습니다. 그리고는 돌덩이를 집어 자신을 겨냥해 다시 활을 쏘려는 테우크로스에게 던졌습니다. 돌덩이는 테우크로스의 어깨 옆을 맞추었고 그는 고통에 활을 떨구었죠. 헥토르와 테우크로스. 개인적으로 두 사람은 자신들이 죽이려는 사람이 사촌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헥토르는 몰랐을 가능성이 많겠지만 아마 테우크로스는 헥토르가 사촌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테우크로스가 외가 쪽과는 아예 선을 긋고 참전한 것이 느껴지는 장면입니다. 한편 동생이 쓰러지자 아이아스가 방패로 막고 가려주었습니다.
테우크로스의 전우 메키스테우스와 알라스토스가 그를 후방으로 옮겼죠. 전세가 바뀌어 그리스군이 우세해지려 하자 제우스는 다시 트로이 편을 들어 힘을 불어넣었습니다. 헥토르는 선두에서 용맹을 떨치며 그리스군을 몰아쳤고 그들은 달아나기 바빴습니다. 그리스군은 다시 방벽 안으로 쫓겨나 함선 쪽으로 달아났습니다. 이를 본 헤라와 아테나는 더 이상 참고 두고 볼 수 없어 무장을 갖춰 입고 전차에 올라탔습니다. 올림포스의 문지기 역할을 하는 호라이 여신들이 하늘의 문을 열어주자 전차를 몰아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다산의 제우스는 이를 보고 급히 전령 이리스를 보냈습니다. 이리스는 그녀들을 만나 번개를 내리쳐 전차를 산산조각 내겠다는 제우스의 경고를 전하였죠. 두 여신은 낙담하여 말을 돌려 올림포스의 제자리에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호라이 여신들이 전차에서 말을 풀어 구유에 매어놓았고 전차도 한쪽 벽에 잘 기대 놓았죠. 제우스도 이다산에서 올림포스로 돌아와 그의 황금 의자에 앉았습니다. 아테나와 헤라는 제우스에게서 떨어져 앉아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으로 그들의 불편한 속을 표현했습니다. 제우스는 이를 알아채고 다시 한번 헤라와 아테나가 개입하지 않도록 윽박질렀습니다. 그리스군의 죽음은 아킬레우스가 전쟁에 나설 때까지 계속될 것이며 내일 숨진 파트로클로스를 두고 벌일 싸움까지 이미 정해져 있다며 헤라가 분노하든 말든 자신의 계획에 개입하여 그리스군을 돕지 않도록 경고하였습니다. 한편 전쟁터에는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렸습니다. 트로이군은 내키지 않았으나 그리스군에는 밤이 반가웠죠. 헥토르는 강가의 벌판에서 회의를 열었습니다. 오늘 전투로 끝장내지 못한 것을 아쉬워하며 밤새 많은 불을 피워놓아 그리스군이 밤 동안 배를 타고 달아나지 못하게 만들자고 하였고 오늘 밤은 야영을 하고 내일 그리스군의 함선 옆에서 전투를 벌리기로 하였습니다. 군사들이 없는 틈을 타서 복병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성으로 전령을 보내 소년들과 노인들을 시켜 성탑 위에서 밤을 보내도록 하였고 여인들은 집집마다 불을 피워놓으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성에서 소, 양, 포도주, 빵을 마련해왔고 신들에게 헤카톰베를 바쳤습니다. 그러나 신들은 트로이 군이 미웠는지 이것을 받지 않았죠. 벌판에는 1,000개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고 각각의 불길 옆에는 50명씩 자리잡아 다음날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일리아스 여덟 번째 이야기는 끝이 났습니다. 오늘 충격적인 패배를 겪은 그리스군은 어떻게 대응할까요?